안녕하세요. 현수의 재테크입니다. 오늘은 파킹 이티에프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파킹 이티에프는 단기간 현금을 보관하는 용도로 사용하는 이티에프입니다. 어떤 이티에프들이 있는지 알아보고 투자할 때 주의할 점도 알아보겠습니다. 파킹 이티에프는 원금 손실 없이 정해진 이자만큼 가격이 오르는 이티에프를 말합니다. 보통은 주식이나 다른 이티에프를 사기 전에 대기 자금의 형태나 기한과 용도가 정해진 자금, 예를 들어 삼 개월 뒤에 부동산 잔금이나 전세금 같은 돈을 안전하게 보관하면서 이자도 좀 받기 위한 상품이죠. 몇 가지 종류가 있는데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씨디금리형 상품이 있습니다. 씨디금리는 양도성 예금증서의 유통 수익률을 의미합니다. 은행에 예금하면 예금 통장을 받잖아요. 그런데 씨디는 이름이 안 써있는 예금 통장이라서 다른 사람에게 팔 수 있습니다. 보통 삼 개월물을 사용하고 단기 시장금리의 기준금리 같이 사용되어 왔습니다. 은행이 망하지 않으면 예금은 정해진 이자와 원금을 받게 되니까 이 씨디금리를 따라가는 이티에프들은 이자만큼 원금의 수익률로 붙어서 가격이 오르게 되죠. 씨디금리로 등록된 상품들은 이렇게 다양한 상품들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케이오에프알 금리 상품입니다. 케이오에프알은 Korea Overnight Financing Repo Rate의 줄임말로 무위험 지포금리입니다. 내용은 복잡한데 결국은 씨디금리의 대안으로 개발되어서 무위험으로 얻을 수 있는 기본 이자를 나타낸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케이오에프알 이티에프들은 이런 케이오에프알 금리를 따라가는 상품들입니다. 어, 케이오에프알로 검색하면 이렇게 몇 가지 상품들이 상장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엠엠에프, 머니마켓입니다. 머니마켓은 단기 금융시장을 의미하고 만기가 일 년 이내인 단기 금융상품이 거래되는 시장을 말합니다. 금융기관이나 기업이 초단기 자금을 조달하기 위해 운용하는 곳이죠. 여기서 앞에서 말했던 씨디나 단기사채, 단기 국공채, 환매 조건부 채권, 콜과 같은 초단기 상품이 거래됩니다. 머니마켓 이티에프는 이런 금융시장에서 거래하면서 초과 이익을 노리는 상품입니다. 이렇게 머니마켓 액티브라는 이름으로 다양한 상품들이 상장되어 있고 거의 제일 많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많은 상품 중에서 뭘 사야 될까요? 가장 수익률이 높은 것은 보통 머니마켓 이티에프입니다. 씨디나 케이오에프알 금리 이티에프는 시장 금리에 그대로 따라가게 되어 있고 사실상 만기 일 일짜리 초초 초단기 채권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초단기 상품 여러 가지를 모아서 거래하는 곳이 머니마켓이고 여기서 재량껏 수익을 올리려고 거래를 하는 거니까 금리 추종 이티에프에 비해서는 머니마켓 이티에프가 수익률이 높을 가능성이 높은 거죠.
머니마켓 이티에프는 엄격하게 따지면 금리형 이티에프에 비해서는 안전성이 떨어진다고 할 수는 있지만 일반적인 상황, 그러니까 북한하고 전쟁이 터진다거나 외계인이 침략하는 것 같은 특수한 상황을 뺀 경우에는 위험이 없는 수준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저도 개인적으로 머니마켓 이티에프에 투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머니마켓 액티브로 끝나는 ETF 상품 중에서 아무거나 마음에 드는 거 사면 됩니다. 그래도 몇 개 상품을 한번 비교해 보자면 이 중에서는 수익률이 그래도 삼 점 삼사 퍼센트로 플러스 머니마켓 액티브가 가장 성과가 좋았네요. 수수료 면에서는 영 점 영육일사 퍼센트를 받는 라이즈가 제일 낮은 수수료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비교하면서 보셨겠지만 사실 그게 그겁니다. 거래량도 별 의미가 없는 게 매수 매도 호가가 두 개 붙어 있으면 그게 그겁니다. 여기서 보시게 되면 왼쪽에 플러스 머니마켓 액티브는 거래량이 만 육천밖에 안 되지만 매수 매도 호가 두 개가 서로 붙어 있죠. 우측에 코덱스 머니마켓 액티브 같은 경우는 거래량이 이십만이 넘지만 두 개가 붙어 있으니까 거래하는 편리함은 플러스나 코덱스나 똑같다고 보면 됩니다. 저는 코덱스 머니마켓 액티브 이티에프를 쓰고 있고 딱히 이유는 없습니다. 처음에 살 때는 뭔가 이유가 있었을 텐데 지금은 잊어버렸습니다. 어, 그리고 한 가지 또 생각해 볼 부분은 한 주당 가격입니다. ETF 특성상 살 때 한 호가 비싸게 사고 팔 때 한 호가 싸게 팔 수밖에 없습니다. 코덱스는 매수 호가가 오십만 주 쌓여 있는데 저기에 주문 넣어봐야 장 끝날 때까지 안 사집니다. 그래서 자주 사고 팔 거라면 주당 가격이 중요해집니다. 예전에 주당 가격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한 적이 있는데요. 어쨌든 결론적으로는 한 주당 가격이 커야 호가 차이에서 오는 손해를 줄일 수 있어서 유리하다는 거죠. 오만 원, 십만 원짜리에서는 사실 별 의미는 없는 얘기입니다. 그렇지만 씨디금리 상품 중에서는 이렇게 백만 원짜리도 있기 때문에 이쯤 되면 사실 좀 의미는 있죠. 오만 원짜리에서 한 틱 움직이는 거랑 백만 원짜리에서 한 틱 움직이는 거랑 다르니까요. 씨엠에이와도 비교가 필요합니다. 씨엠에이는 검색해보면 수익률이 제일 높은 것도 이 점 오 퍼센트 수준입니다. 파킹 이티에프가 수익률이 더 높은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근데 그렇다고 무조건 파킹 이티에프가 좋은 건 아닙니다. 이티에프는 거래할 때 거래 수수료, ETF 운용보수, ETF 거래 비용 이런 것들을 고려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금액이 얼마 안 되고 단기간만 보관할 거면 그냥 씨엠에이 하는 게 낫습니다. 금액이 좀 크고 보관 기간도 몇 개월 이상은 될 것 같으면 파킹 ETF 하는 것도 괜찮습니다.
또 내가 최대한 안전하게 투자해야 해서 주식은 못하겠다. 손해나는 거 못 참는다. 근데 은행 예금보다는 조금 더 벌고 싶다. 그리고 중간에 돈 필요하면 좀 꺼내야 할 수도 있다. 이렇다면 중개형 isa 계좌 만들어서 파킹 ETF 사면 됩니다. 이자, 그러니까 여기서는 ETF 매매 차익은 이백만 원까지 비과세니까 어, 혜택이 있고 삼 년이 지나지 않더라도 원금은 중도에 인출이 가능합니다. 오늘의 결론입니다. 파킹 ETF 할 거면 그냥 머니마켓 붙어 있는 것 중에서 아무거나 하나 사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